오늘 쿠키런에 새롭게 등장한 신쿠키 블랙 누들맛 쿠키 능력을 먼저 한번 보죠. 일정 시간마다 거대한 외계쿠가 등장해 난동을 피운다. 이를 진압하기 위해 배달용 오토바이를 타고 거대 외계쿠를 추격하게 된다. 슬라이드 버튼을 누르면 철가방에서 미사일이 발사되며 외계쿠에게 피해를 입힐 수 있다. 외계쿠는 피해를 받을 때마다 크기가 점점 작아지며 특정 크기까지 줄어들면 처치할 수 있다. 마법사탕 능력 한번 봅시다. 일정 시간마다 짜장면 그릇이 발사된다. 그릇은 바닥에 튕기며 장애물을 부수면서 앞으로 나아간다. 별똥별 캔디가 보너스 보물이네요. 단무지 사장 한번 봅시다. 일정 시간마다 단무지 젤리 파티 아이템을 생성한다. 단무지 젤리 파티 아이템을 획득하면 일정 시간 동안 체감이 느려지고 일반 젤리가 단무지 젤리로 변환된다. 그리고 스킨도 있네요. 은하함선 사령관 블랙 누들맛 쿠키. 아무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존에 있던 유령의 적의 코인섬 먼저 한번 달려보도록 합시다. 일단 별똥별 들어가고 엔진 일단 한번 넣어볼까? 엔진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일단 한번 넣어봐. 이어달리기 파일럿 일단 해봐. 요렇게 일단 속도봄을 들고 한번 가볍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령 해적의 코인섬으로 가보자. 출발! 슬라이드를 연타해서 외계쿠 공격. 어, 이런 식으로 공격. 아니 외계인들 <laughs> 뭐냐고 저거 왜 쓰러져 있는데. 점수 근데 왜 왜 오천만 점밖에 안 되지? 점수 개구리인데요? 아니 이건 이건 진짜 너무 구린데? 왜 펫이 약간 일반 젤리가 여기 맵 자체가 좀 없는 편이라서 펫 계속 밀리는 거 봐 저거. 일반 젤리 이슈로 점수가 좀 낮아 보이네요. 막변 깔끔하게 되는지 먼저 보고 갑시다. 펫이 너무 일을 안 한다. 펫이 너무 구리다. 일반 젤리 또 없어. 펫 쿨 타임 하염없이 밀려. 그리고 펫이 발동을 했는데 점수가 빵점이야. 일반 젤리가 없어서. 아니 그리고 체력바가 좀 많이 바뀌었어요. 개못생기긴 했네. <laughs> 체력바 체력바 줄어드는 게 왜 이렇게 멋이 없지? 아 설정에서 체력바 바꿀 수 있다고? 근데 발악뛰긴 이게 편한 거 같으니까 일단 한번 써보죠. 아 요게 막변이에요 설마? 뭐야 체력이 이렇게 많은데 막변이야? 말이 안 되는데? 오 이렇게 숫자가 표시가 되네요. 삼, 이, 일 하면서 발악 타이밍을 보여주는데 리뷰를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은 이 느낌. 경기용은 일단 아닌 친구. 그냥 뭐 체리콜라나 레드판다 코코맛 쿠키 그 친구 키우세요. 하필이면 전에 바로 레전더리 다음 출시된 쿠키라서 좀 성능이 구리게 나올 수는 있겠다 생각은 했는데 많이 구린데? <laughs> 렌첼에서도 구려 보인다. 아 렌첼? 렌첼은 잘 모르겠어요. 그냥 경기가 구린 건 맞아. 이렇게 피가 없을 때 철푸더. 일단 보물을 이렇게 들고 추러스 이어달리기 한번 써보죠. 조합 살짝 바꿔서 이렇게 거리보물 세 개 들고서 한번 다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령의 적의 코인섬으로 가자. 출발! 이렇게 공격을 하면 외계쿠들이 튀어나온다. 그러고 보니까 설탕 흑조 때는 구린 버전으로 리뷰를 했는데 중간에 설탕 흑조 버프를 한번 해줬더라고요. 그래서 설탕 흑조가 지금 되게 압도적 넘사 일 등입니다. 대물약이 좀 아깝네. 저거 대물약을 안 먹는 그 위치면 되게 괜찮을 텐데 능력 발동 조건은 경기에서만 좀 구린 것 같고 다른 맵 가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 숫자가 표시돼서 발악 타이밍 방금 깔끔했죠? 이어달리기 추러스로 한번 가봅시다. 아니 발악 점프 뛰기는 진짜 편해지긴 했네. 저거 쓰니까. 실효성을 위해 간지를 포기한 느낌. 발악 타이밍이 깔끔하게 보인다. 좋은데? 대신 점수는 좋지 못한 점수. 칠억 천오백? 그거는 무슨 점수죠?
와, 잠깐, 점수 짱구린데? 저번 신쿠키 때는 팔억 천오백인데? 일억 점이 비는데요? 일억 점이? 브론즈에서 달려도 꼴등할 것 같은 점수라고? 아니 진짜 딱 그게 정확해요. 막 변했고 얘도 막 변했는데 그냥 진짜 완전 펫이 구려서 그냥 경기에서는 못 써먹는 수준이네요. 다른 맵들도 한 번씩 달려는 봅시다. 재단 맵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엔진 스케 쓰는 빌드가 있긴 하거든요. 엔진 스케 쓰면 이어달리기 딸기 초코 스틱이 낫나? 엔진 스케 한번 쓰고 이참에 스킨도 한번 끼고 가보죠. 솔직히 기본판이 더 나은 것 같음. 재단 맵으로 한번 가봅시다. 오랜만에 돌아왔네요. 출발! 오, 이런 식으로 레이저가 파랑색으로 바뀐다. 그러고 보니까 마법사탕 능력을 못 받네요. 달리면서. 파랑색 게이지가 차면 짜장면 투척. 이거를 신박하다고 해야 될지, 음, 아니 뭐지? 어, 이거는 무슨 아이디어지? 진짜 낼 게 없었나 보다. 아니 근데 보통이었으면 어차피 능력 발동 마지막에 뭐 강력한 레이저 발사 뭐 이런 걸로 땜빵 하는 것보다 신선하다고 해야 되나? 아니 이거 아니 신기한데요. 그냥 이번 그냥 컨셉 자체가 병맛 컨셉인 것 같죠? 일단은 엔진 스케일을 끼면 점수가 좀 구리긴 할 텐데 유일하게 막변을 시킬 수 있는 맵으로 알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봅시다. 생각보다 장거리인 듯 단거리인 듯한, 어 모르겠어요. 애매해. 여기 딱 나오는 대물약 먹고, 아니면 스케이트 대신에 지도 들어가도 되나? 지도로도 먹어주면 괜찮을 텐데. 신쿠 박제 아마 안 될 듯? 삼, 이, 일 땅굴 발악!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막변이 안 되는 거였어? <laughs> 바로 그냥 보물 정상화. 그래도 여기 그냥 평범하게 달려도 점수 잘 나올 만해. 여기는 그래도 일반 젤리가 좀 많으니까 여기 맵은 박제 뭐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십오 등 가능성 아주 약간. 근데 솔직히 말해서 경기용으로 키우는 것보다 그냥 쿠키 도전 보상 먹고 빠지는 그 용도로 육성하면 괜찮겠죠? 자기가 좀 여유가 있다 그러면 레드판다 코코 키우고, 아니면 뭐 일단 키워놓은 다음에 다음 신쿠키 존버하는 게 정배. 쿠키런이 신쿠키를 안 키우고 넘어간다는 선택지는 없어요. 레전더리 아니면 에픽은 무조건 나오는 대로 말레벨 찍어주고 가야 합니다. 쿠키도전 보상이 세기 때문에. 막변 얼마 남지 않았다. 아, 하필 대물약을 딱 먹는 게 너무 불편하네. 대물약만 안 먹으면 괜찮을 텐데. 전 에픽들이 크림소다 어, 레드 어쩌고라 더 구려 보인다. 크림소다, 체리콜라, 레드 어쩌고 다 성능 좋아서 그냥 신기함. 어우야, 점수가 좀 낮긴 하네 이게. 삼 점수 보물 세팅인데 엔진 스케 세팅보다 낫네. 아, 엔진이 최신 버프라 세다고? 엔진이 최신 버프라 센 것도 있고, 요렇게 약간 일반 젤리 바꾸는 펫 같은 경우에는 타이밍에 따라서 점수가 확확 바뀌니까 타이밍도 그렇고 속도 빠르면 더 많이 변환을 하죠. 체력바 확실히 저거는 진짜 뉴비 입장에서는 되게 편하긴 할 듯. 숫자 나오는 거 보고 삼, 이, 일 보고서 점프 딱 뛸 수 있으니까. 저번에 어, 맞아, 레드 어쩌고 맛 쿠키 할 때 발악 점프 타이밍 관련해가지고 댓글이 엄청 달리던데, 저거 보고서 발악 뛰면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듯. 비행형 쿠키 능력 같은 경우에는 꿀팁을 좀 드리자면 슬라이드 버튼으로 끝까지 올라간 다음에 떨어질 때 점프 버튼으로 발악 점프 뛰는 게 좋거든요. 그거는 마지막 맵 달리면서 나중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싹오싹 페그 탐험 마지막 맵까지.
가봅시다. 그냥 딱 컨셉이 신선하다. 와, 뭐야 여기 이 맵이구나. 어, 잠깐, 여기 맵 그럼, 아 근데 여기 아 그냥 타이밍이 안 좋아. 이, 이 친구 그 체력이 체력 상태가 좀 구려가지고 리반젤리 많이 나오는 맵이긴 한데 그냥 얘는 타이밍 자체가 구려서 접대 맵이긴 한데 좋을지는 잘 모르겠네. 이 친구가 의외로 좀 뭐라 해야 되죠? 별똥별이 전용 보물로 들어간 거 치고 멀리 못 갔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장거리는 아닌 것 같은데? 능력 발동할 때 좀 빠르긴 해. 근데 이 정도로 빠른 쿠키들 많고 또 능력이 되게 좀 빨리 끝나는 느낌? 애매하네. 삼, 이, 일, 발락 점프. 와, 뭐야, 큰일 났다. 아, 렌체라 할 때마다 발악 점프 사람들 저거 보고서 아니 와플님 발악 제대로 못 드시네요? 사소해 하고 못 넘기겠는데 이제? 나 이거 발악 베스트였어 하고서 사기치고 넘어가기 가능했는데 그 전까진 아씨 이제 증거자료 생겨버렸네. 끄고 해야겠다 그냥 렌체를 할 때는. 요렇게 비행형 쿠키들 발악 꿀팁, 파일럿 같은 친구들 점프로 위아래 움직이는 것도 되는데 슬라이드로 위아래 움직이는 것도 되거든요. 슬라이드 꾹 눌러서 위로 붙은 다음에 점프 발악 점프 뭐 이런 식으로 점프 키를 꾹 누르면 능력 끝나자마자 일 단 점프가 바로 나가서 거리 손실 약간 봐요. 많이 고급 기술인데 알아두면 좋습니다. 이 단 점프도 파박하면 손해보잖아요. 그러니까 점프 발악 점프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로 쭉 위로 붙은 다음에 점프 발악 점프 이런 식으로 달려주시면 되는데 점수 뭐 여기는 해적선만큼 처참하진 않 아니 처음 달린 맵이 해적선이라서 약간 내려치기 좀 많이 당한 느낌도 있긴 한데 내려치기 당할 만한 체력이다. 이게 물약이 하나가 낭비가 돼서 트로피 경기에서는 쓰기가 좀 많이 까다로운 친구죠. 아무튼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블랙 누들맛 쿠키 리뷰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뿔바!